오늘 제가 언박싱 해볼 제품은요, 아주 특별한 한정판 들고 왔습니다. 사이킥 파이브 이터널의 한정판이죠. 에스퍼단 에디션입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아케이드로 등장해서 국내에서는 꾸러기 오형제라는 이름으로 잘 알려진 사이킥 파이브를 리메이크한 타이틀입니다. 스노우 브라더스 스페셜에 이은 CRT 게임즈의 두 번째 리메이크 작품이죠. 광대한 미로를 탐색하면서 동료를 구출하고 마왕을 쓰러뜨리는 것이 목적인 액션 게임인데요. 각자 고유한 능력이 있는 다섯 명의 초능력 캐릭터를 조작하게 되며 특유의 점프와 망치 액션이 특징입니다. 이번 리메이크 버전은 미러 모드를 비롯해서 화면 분할, 이 인 동시 플레이, 서바이벌, time attack, towering 등의 새로운 모드를 지원하니까요. 어, 아주 재밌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픽 및 비지엠을 오리지널과 리메이크 버전으로 상시 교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 이거 옛 추억 제대로 빠져들 수 있겠습니다. 사이킥 파이브 에스퍼단 에디션, 이렇게 비닐 봉투에 들어가 있는 한정판이네요. 그리고 이제 에스퍼단 에디션이라는 이름을 들어보면 뭔가 생소하실 수 있어요. 보통 뭐 리미티드 에디션이라든지 아니면 뭐 collector's edition 이런 식으로 네이밍이 붙어야 되는데 에스퍼단 에디션이라는 아주 재미있고 깜찍한 이름이 붙었습니다. 이 다섯 명의 초능력자를 에스퍼라고 하는데 이제 에스퍼단 그 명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두 개 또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장스님이나 이렇게 선물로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하나는 또 제가 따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오늘 언박싱할 제품은 제가 따로 구매를 한 제품인데 이게 천구백팔십칠 년 작품이기 때문에 굉장히 오래된 <laughs> 작품이죠. 지금 사십 년 가까운 시간 전에 나온 작품이니까 굉장히 오래된 작품인데, 와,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구나. 위에 보시면은 겐조, 아키코, 나오키, 분타 캐릭터가 있고요. 밑에 보시면 새롭게 추가된 캐릭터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새롭게 추가된 캐릭터들은 이제 CRT 게임즈의 임성길 대표님이고요. <laughs> 이제, 이제 아내분, 그리고 이제 뭐 팀원들, 그리고 마지막에 임성길 대표님의 반려견 뿌꾸가 이렇게 또 있네요. 그리고 박스 상단에는 에스퍼단 에디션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제 너도 에스퍼단의 일원이야. 이것이 에스퍼단의 오, 다섯 가지 도구다. 이게 에스퍼단의 도구를 이렇게 컨셉으로 만든 구성품인 것 같아요. 밑에도 이렇게 사이킥 파이브 돼 있고 몬스터들, 몬스터들이 나와 있네요. 짠. 오, 야, 여기 이거 사탄들 나오네. 사탄들 여기 위에 사탄들입니다. 이놈들 이거 잡아야 돼요. 복각 플라이어와 instruction 같은데 이 추억이 새록새록이야. 다음으로 사이킥 파이브 스페셜 북. 자, 그 다음에 무슨 자가 들어있어요. 학교 다닐 때, 초등학교 다닐 때 문방구에서 자주 샀던 그 접이식 자 같은데. 그리고 게임 카드.
이걸 딱 열면 마그넷 스티커라고 합니다. 마그넷 스티커, 이것도 한번 나중에 열어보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구성품. 아, 제가 정말 좋아하는 구성품 중 하나죠. 바로 사이킥 파이브 이터널 오에스티입니다. 자, 그러면은 먼저 사이킥 파이브 타이틀부터 한번 언박싱 해볼까요? 아, 감회가 새롭네요. 이제 어떻게 보면 일본의 아이피를 가지고 국내 제작사가 만든 작품인 만큼 좀 뭔가 묘한 그런 느낌이 있죠. 특히나 이제 이 시대에 이 게임을 즐겼던 분들이라면 더 그러실 것 같은데, 저는 안타깝게도 이 게임에 대한 추억은 없어서 앞에 다섯 명의 에스퍼단과 그리고 뒤에 사탄, 사탄으로 이루어진 이미지를 보실 수 있고요. 로고와 그리고 밑에 이제 한글로 들어가 있습니다. 대원, 대원이 들어가 있네요. 뒷면 귀엽다. 하이점프와 망치 액션, 데미궁을 탈출해라. 야, 이 카트리지 게임 카드 나옵니다. 당연히 케이오알. 귀여워요. 스위치는 이 게임 카드의 매력이 있어. 그리고 재밌는 거는 바로 이 양면으로 인쇄된 라벨입니다. 라벨인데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야, 이 기가 막힙니다. 꾸러기 오형제라고 캐비넷 위에 게임 주인장이 붙여놓은 듯한 느낌으로 꾸러기 오형제라는 타이틀, 타이틀이 위에 상단에 들어가 있어요. 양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면을 사용하실 분들은 반대로 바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런 게 또 실물의 매력이니까. 이게 접이식 자인데 예전에 이거 초등학교, 국민학교, 그리고 초등학교 다니셨던 분들 다들 기억하실 만한 그 자입니다. 근데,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여기 캐릭터가 그려져 있어요. 이런 아이디어 너무 좋다. 야, 이거 문방구 <laughs> 다닐 때 나 맨날 들고 다니는데 필통에 항상 무조건 들어가 있어야 돼, 이 자는. 어, 이렇게, 오, 야, 이게 부드럽게 열리는 게 아니라 딱딱딱딱 하면서 이렇게 되게 다양한 각도로 할 수 있게끔 되게 실용적인데? 총 삼십 센티미터, 어, 삼십 센티미터가 되는 자입니다. 이쪽에 캐릭터가 그려져 있죠. 겐조, 아키코, 나오키 이렇게 돼 있는데 얼마나 높은 점프력을 갖고 있는지 캐릭터가 그거에 따른 이런 배치가 아닐까 싶어요. 근데 겐조가 분타보다 점프력이 더 높은 줄은 몰랐는데 어쨌든 이렇게 점프력이 높은 캐릭터들이 다 도트, 그러니까 리메이크 캐릭터가 아니고 원작 캐릭터 도트 형태로 들어가 있어서 되게 감성을 되살리는 그런 느낌이 나네요. 접이식 자 자체가 옛날에 좀 많이 활용된 그런 아이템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요즘 애들도 많이 쓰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재밌는 아이템 잘 확인해 봤습니다. 다음으로 자 스페셜 북 한번 보겠습니다. Special book, 사이킥 파이브 이터널 special book game instruction이라고 되어 있네요. 사이킥 파이브의 소개가 나와 있고요. 아, 게임기를 이식한 게 에스퍼 모험대구나. 아, 패미컴에 이식된 게 에스퍼 모험대라는 게임이네. 네, 원작과는 다른 게임. 이것도 저희, 어, CRT 게임즈 방문기 보시면은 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또 스토리를 이제 넣으셨어요. 스토리를 부여해서 어떤 세계관을 만들어낸 거죠.
타이틀 화면, 게임 화면, 조작은 어떤지, 조이콘으로 이 인 플레이 하는 방법, 진우, 수연, 종남, 성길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거 씨알티 멤버들입니다. <laughs> 씨알티 멤버들을 넣어줬어요. 지옥신에는 뿌꾸만 지날 수 있는 통로도 있대요. 게임에 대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책자를 읽어보시면 금방 아실 수 있을 겁니다. 득점 아이템의 비밀, 이제 아이템 득점 비밀도 이렇게 나와 있고, 아, 동료 구출 순서도 비기가 있구나. 어. 와, 되게 디테일한 걸 다 넣어주셨네. 되게 재미있는 게 구토 냉장고랑 메로나가 있는데 민트 초코바, 빵빠랭도 있습니다. 빵빠랭 약간 패러디 같이 아이, 아이스크림. 참 재밌죠? 이런 부분들이. 다음으로 오에스티 한번 보겠습니다. 오에스티. 사카모토 신이치님께서 이 코로나로 이제 몸이 아프셨을 때 이 병원에서 이 메인 테마곡을 어레인지 했다는 이 감동 실화가 있지 않습니까? 그 이야기를 듣고 이걸 보니까 또 뭔가 감회가 새로운데요. 그리고 뒷면에 보시면은 뒷면에는 트랙 명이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는데 오리지널 모드 그리고 어레인지 모드가 두 개로 나눠져 있어요. 연결해서 들으시면 또 새로운 기분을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네요. 자, 이렇게 열어보니까 오, 나옵니다. 사이킥 파이브 라벨. 그리고 옆면에는 이제 commentary, commentary가 나와 있어요. 아, 안쪽에도 있구나. 어, 테마송도 있네. 이게 엔딩을 보면 나오는 곡이에요. 어느 멋진 날 함께라는 곡인데 이게 엔딩 보면 나오는 곡이고, 엔딩에 이제 이지 모드와 노멀 하드 모드가 엔딩을 봤을 때 엔딩송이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두 곡이 나와 있는 거고요.
가워 하늘을 나는 것만 같아. 바람이 내게 속삭여
히키님이 작곡을 하셨네요. 예전에 그 스노우브라더스 스페셜 엔딩곡을 작곡하신 히키님이 작곡을 하셨어요. 그리고 보컬은 오수경님과 이수연님. 아, 목소리 너무 예쁘시더라고.
지쳐 힘에 겨워 울어도 아픈 시련이 와도 항상 함께할게.
이렇게 해서 테마송 가사까지 한국어가 제일 먼저 나와 있죠. 우리 국산 게임인 만큼 코리안이 제일 앞에 나와 있는 게 아주 감개무량합니다. 그리고 특별한 것은 뒷면에 보시면은 메인 테마를 작곡하신 사카모토 시니치님의 코멘트가 들어가 있어요. 제가 사이킥 파이브를 만들었던 것은 스무 살 때였습니다. 벌써 삼십칠 년이나 지났네요. 이렇게 리메이크 버전을 다시 여러분께 선보일 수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번에 미력하게나마 도움을 드리게 되었는데요. 게임을 플레이하기 전에 흐르는 데모곡은 이 게임 전체의 분위기를 상징하는 것으로 당시 최초로 작곡한 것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애착을 가지고 있는 곡이어서 이번에도 그 이미지를 훼손하지 않도록 리메이크했습니다. 리메이크라고 하기보단 리파인일지도 모릅니다. 당시에는 미처 표현하지 못했던 분위기를 재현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코멘트를 남겨주셨어요. 기분이 참 색다르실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원 작곡가로서, 그리고 내가 예전에 작업했던 그 작품이 이천이십삼 년에 이렇게 오랜 시간을 지나 다시 나온, 세상에 나온다는 게 작업하는 사람 입장으로서는 굉장히 또 감개무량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 마그넷 스티커. 이게 자석으로 된 스티커네요. 그래서 이렇게 빼가 빼보면 이 스테이지 모습이죠. 뒤에 보시면 사이킥 파이브 이터널 이렇게 양면을 사용해서 스티커를 붙일 수가 있네. 우리 어렸을 때 이런 거 많이 갖고 놀았잖아. 냉장고 같은 데다 이런 거 붙여가지고, 그죠? 사이킥 파이브에 이렇게 얏 붙어라. 이게 야, 옛날에 갖고 놀았던 그 감성을 살려놓으셨네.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겠다. 할아버지 겐조 얏 붙이고 <laughs> 재밌다. 이런 식으로 재밌게 구성을 해볼 수 있겠네요. 야, 마그넷 스티커 이거 되게 아이디어 좋은데? 자, 마지막 구성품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복각 플라이어 및 복각 instruction. 아마 일본 오락실에는 많이 붙어 있었겠죠? 근데 우리나라에는 없었을 거예요, 이게. 야, 이거 진짜 옛날이네. 그림체가 진짜 미쳤다. 와, 예전엔 그래도 사이킥 파이브 로고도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었구나. 이게 예전 로고였구나. 나는 이게 리뉴얼된 로고인 줄 알았는데 예전에 로고가 이랬네요. 되게 세련됐는데? 예전 로고치고. 게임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 거죠. 이쪽에 보시면 뭐 아이템 획득 순서라든지, 어, 마녀의, 마녀의 지팡이를 뺏으면은 이렇게 마-, 지팡이를 타고 무적 상태처럼 돌아다닐 수 있다, 뭐 이런 내용들. 그리고 공중전화 박스에서 캐릭터를 변경할 수 있다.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원작 모드에서는, 원작 스테이지에서는 공중전화 박스인데 그 추가 스테이지로 가면은 와이파이로 바뀝니다, 이게. <laughs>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게임 내에서는 이런 내용들이 안 나와요, 원작에서는. 그런데 이제 이런 instruction을 보고 매뉴얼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이게 없으니까, 국내에는 없었으니까 되게 불친절했겠죠. 그리고 나오키, 아키코, 분타, 마코토, 겐조까지 이렇게 캐릭터에 대한 설명도 간단하게라도 이렇게 들어가 있네. 플라이어, 복각 플라이어 아니겠습니까? 야, 이거 미쳤다. 예전에 아케이드 센터 이런 데 다 붙어 있었을 거 아니야, 오락실에. 사탄을 잡아라, 에스퍼단. 다섯 명의 초능력자들이 사탄을 잡아야 된다. 그리고 뒷면에는 아까 복각 플라, 복각 instruction과 마찬가지로 그 매뉴얼 내용들이 나와 있네요. 아, 제가 이 추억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안타깝게도 저도 어린 시절 즐겨보지 못했던 게임이라 좀 그런 면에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 포스터가 주는 어떤 그 감성만큼은 확실합니다. 어, 구성품들이 진짜 예전에 추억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정말 이 울컥할 만한, 감동을 줄 만한 구성품들로 어, 구성되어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어떤 한정판의 공식을 따라가는 게 아닌 올드 유저들이 어떤 부분에서 감동을 받을지 고민을 많이 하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국내 기업으로서 새로운 또 족적을 써내려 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음 또 차기작이 기대될 만큼 이번 작품도 잘 리메이크 됐기 때문에 이 게임이 궁금하시다면 체험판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저희가 준비한 수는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에도 재미있는 제품과 구성품들 들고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컨텐츠에서 만나요. 안녕!